잠은 꽤 잔 것 같은데 자다가 숨이 차서 깨거나 깨고 나서도 계속 피곤함이 남아있다면 몸 안에서 조용히 무언가가 막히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대표적인 원인은 수면무호흡증입니다. 자는 동안 숨이 반복적으로 멈추고 뇌와 몸이 산소 부족에 빠지면서 깊은 잠을 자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. 또 하나는 심부전 초기 증상입니다. 심장이 약해지면 혈액이 폐에 고이고 누운 자세에서 숨이 차거나 자다가 가슴이 답답해져서 깨는 일이 생깁니다. 이럴 땐 이런 방법을 시도해보세요. 첫째, 베개를 너무 낮추지 말고 머리와 상체가 약간 올라오게 자는 게 좋습니다. 둘째, 저녁 식사 이후에는 소금기 많은 음식이나 과한 수분 섭취를 줄여보세요. 심장의 부담이 줄고 폐울혈도 완화될 수 있습니다. 셋째, 자는 전 오 분 정도 복식호흡으로 몸의 긴장을 풀어보세요. 숨이 편해지면 잠도 깊어집니다. 밤에 숨이 찬다는 건 몸이 낮 동안 회복하지 못했다는 신호입니다. 편안한 밤을 위한 준비는 바로 오늘 저녁부터 시작됩니다.